에그 박사 일어나! 에그 박사 일어나! 어, 인형이었네? 오, 에그 박사 인형 멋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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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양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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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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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이야. 웅박사 어디 갔어? 웅박사 어디 갔어? 웅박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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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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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뭐야 뭐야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어?
여러분들 드디어, 드디어, 드디어 에그박사 뮤지컬 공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와! 자, 이번에는 에그박사 뮤지컬 에그박사와 그리고
웅박사,
양박사.
자, 저희가 함께 직접 출연을 하고요. 에그박사 연구소에서 생긴 일이라는 주제로 와, 엄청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어떤 이야기가 있냐면요.
생생한 자연 생태 체험.
에그박사 팀의 우당탕 대소동! 이야, 저희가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아서 저희가 뮤지컬 공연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자, 어디서 하냐고요? 언제부터 하냐고요? 자세한 사항 슝! 4월 6일 토요일부터 4월 21일 일요일까지 이화여대 삼성홀에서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에그박사, 양박사, 웅박사가 직접 출연하면서 여러분들 눈앞에서 우당탕 펼쳐지는 대소동! 예매는 티켓 링크와 인터파크에서 가능합니다.
다양한 곤충 지식이 빵빵.
곤충 박사들 모두 모여라.
Come on!
뮤지컬에서 만나요. 안녕. 재밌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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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겠다. 아차, 저희들 모두가 출연한다는 사실.